피시 이 쿼터야.
아우, 승호
승호, 승호 가량. 가량 삼 점.
가랑이 형 삼 점 너무 좋다.
우리랑 할 때 초반에 다 들어갔잖아요.
그러니까. 보여줘, 보여줘. 오. 아, 이거 갔나봐, 갔나봐, 했나봐. 처음 시작이라서 안 할 수가 없어. 맞을 거야.
완곡하게 얘기해줘야 돼. <laughs> 어, 긴가민가 하면 안 돼.
팀 턴오버는 하지 말자. 팀 턴오버는 하지 말자. 승호투 서령이 형 이 점.
어, 승호투 서령.
에이!
실패. 희찬이 형 실패. 공리. 희찬이 형 두 개 실패. 공리 두 개.
네, 두 번 실패, 한 번 성공, 공격 리바 두 개.
실, 실, 어. 네. 야.
이럴 땐 한 번에 하는 게 나아. 공이 두 개잖아, 그쵸?
공리 두 개, 실패 두 개, 득점 하나.
태영 투 승호,
승호 형 실패, 게스트 그거 리바.
베스트 리바 많이 한다.
영준이 형 실패, 태영이 형 리바.
이 점 실패, 태영 리바.
역.
승준이 턴오버.
승준, 예. 이거 트래블링?
승준이 형 턴오버.
형이야, 형.
그러니까 나 보고 있어.
누가?
아, 아니 팔구야, 팔구, 팔구야.
그 승, 승준? 아, 아, 오케이.
형이 맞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. 아, 나, 나는, 나는 저분 나이를 몰라.
오, 게스트 이 점, 게스트 이 점.
게스트 이 점.
친구라고 해도 되고 형이라고 해도 상관없는 상황이야.
아, 오케이. 가량 삼 점.
에이. 가량 삼 점.
그냥 삼 점.
누가 줬지?
스, 승호 형인 것 같아요. 네.
승호 또 가량.
네.
영준 이 점 실패.
영, 오.
어, 어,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
누구랑?
모르겠어. 영준 이 점 실패, 실패.
어.
승준이가 때렸나 보다.
아, 창준이 두 개였구나.
와, 와! 게스트 블락. 영준 희찬.
영준 to 희찬. 방금 근데 여기서 누가 썼어? 블락당한 거 누구야?
못 봤, 못 봤어요.
소령이요.
네. 가랑이 형 애널.
사랑이 영어.
형 파울 누구예요? 어, 오케이, 게스트 파울.
게스트
네.
게스트분 잘하시네. 어우, 좋아. 에이!
게스트 to 저기 희찬이.
희찬이 형.
태영 이 점 실패, 소령이 두 점 정리, 소령이 형 다시.
세영 이전 실패, 소영.
그러니까. 야, 근데 윤태형 왜 우리 편이랑 존나 잘해놓고 여기서 매번 실패야?
아, 나이스.
빨강이 잘하긴 하다. 아, 까비!
영준 실패.
수영이 양.
가랑이 형 리바. 가랑 실패, 게스트 리바.
사랑이, 사랑이 힘들 거야. 수영이 힘들 거야. 아까 게스트 리바였어?
영준이 형 턴오버?
그랬던 것 같아.
영준이 턴오버.
영준이 형 턴오버?
이거 사실 나는, 나는 블레이크 건든 걸로 봤는데.
그 게스트. 네, 게, 게스트 블락.
희찬이가 쓰리 리바야.
음, 음, 음.
희찬이가 쓰리.
어, 형.
오, 왔어, 왔어.
아, 형 안녕하세요.
승준 파울.
형 결혼식 갔다 오셨어요?
어. 트래블링. 성우 트래블링.
성우 형? 성우 형?
어, 성우 턴오버.
성우 형.
성우 턴오버.
현이 형 왜 이렇게 근엄진하냐?
어?
<laughs> 왜 이렇게 엄근진해? 헌이 형. 어, 영준이 형 스틸.
영준이 형 스틸.
승호 형.
이건 넣겠다.
승호 형 턴오버.
어.
영준이 형 스틸. 영준이 형 이 점.
저건 사전의 가치가 있는.
태영 또 소룡, 소룡이 실패.
소령 실패. 영준이 형 그거.
영준이 형 리바.
리바.
영준이 형 거다.
이게 영준이 형 솔로,
영준이 형,
아직 영준이 이 점.
솔로, 솔로 득점.
영준이 형 이 점.
소령 실패, 승우 리바. 소령 실패, 승우 리바.
블락.
윤태 블락. 윤태형 블락.
태영이 블락.
이거 형 영상
윤태형 블락. 희찬. 그리고 희찬이 형 턴오버.
괜찮을 거다.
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
지각당한 거 다시 취급해야 돼.
지린다. 승우 실패.
승우 삼 실패.
게스트
어, 베스트 리바.
승호 형 이 점.
성우트 승우.
성우, 승우.
베스트가 있어.
가랭이 형
어, 맞아. 그리고 어쨌든 솔직히 말하면 농구는 키야.
게스트 실패. 그 승호 형?
스틸 스틸.
승준이 형 스틸.
에이.
어유. 아. 윤태, 윤태 실패. 게스트 리바.
에이. 태영이 스틸.
희찬이 형 턴오버. 태영이 형 스틸. 가량투 태영.
가량 투 태영.
태영.
우리 우리 삼 경기야. 한 명 얘기하고 한 명 얘기하고 한 명 얘기하고. 왜 이래?
오유. 오.
오, 좋았다. 영준,
영준이
이찬.
영준 to 이찬.
블랙 솔직히 지쳤다.
연속 두 경기 빡세긴 해. 가량 실패.
그냥
삼 점 실패.
처음 실패, 처음 실패 괜찮아.
역광 괜찮아?
솔직히 쟤네 농구 뛰어야 돼.
응?
역광 괜찮아? 카메라.
아, 카메라? 어, 나쁘지 않아요.
잘 보이는 것 같아.
어, 어,
영준 실패?
안 맞았어요, 안 맞았어요.
Red, red.
이거 영, 영준이가 나쁘지 않은데? 영준 실패한 거
체크했어요. 형 뭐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?
솔직하게 해야지.
심판 쳤다.
어, 인간 대각선 보고 나도 대각선 보자. 아, 야, 대각선 안 해놓고. 아니, 아니, 아니.
영준이 형 엔원. 영준이 형 엔원.
누구, 누구 파울이야? 가랑이. 가랑이 파울.
가랑이 형 파울.
아, 그래? 애들 갑자기 확 온 것 같아.
가랑이 형 삼 점 실패. 와우.
소름이다. 아이고, 저기, 희찬이 파울. 희찬이 파울.
찬이 형 파울.
마이클 조던! <laughs>
가랑이 삼 점 실패.
이거 블랙 아니야?
소름이 형 이점 실패. 아, 그 자유투 실패. 아, 까비. 어, 우와!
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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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 전에, 그 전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전, 전, 전.
아니야, 아니야.
시간 봤어. 아니야, 아니야. 그 전이야, 그 전이야.
우리 모두가 아니라고 블랙만 있어.